일은 랄랄라 하나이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는
반가워요. 공부를 계속하다 보니까 수학이 점점 재밌어지지요? 여러분이 모두 공부를 열심히 한 덕분이에요. 오늘은 숫자떼기 삼 권 열네 번째 시간으로 백이십오 쪽에서 백삼십사 쪽까지 시계 공부를 할 건데 아직 시계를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시계를 볼 줄 모르면 몇 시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야 하는지, 또 친구와 약속 시간은 언제인지 알 수도 없고 여러 가지로 매우 불편하답니다. 시계 배우는 거 전혀 어렵지 않은데 선생님이 아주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집중해서 잘 보고 우리 오늘 하루의 시계 다 배우도록 해요.
둘이고요. 삼은 랄라.
먼저 시계에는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있는데 시계의 짧은 바늘은 한 시, 두 시, 세 시 등 시를 나타내고 긴 바늘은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처럼 분을 나타내는데 어떤 친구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백이십오 쪽을 보세요. 동그란 시계 안에 빨간색 짧은 바늘과 파란색 긴 바늘이 있지요. 이 빨간색 짧은 바늘은 시를 나타낸답니다. 한번 볼까요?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십일을 가리키고 짧은 바늘이 숫자 육을 가리키면 여섯 시를 나타내고 빨간색 짧은 바늘이 숫자 일을 가리키면 한 시, 일을 가리키면 두 시, 삼을 가리키면 세 시겠지요? 그럼 칠을 가리키면? 그래요. 일곱 시. 구를 가리키면 아홉 시? 너무 쉽지요? 이렇게 긴 바늘이 십이자를 가리키고 짧은 바늘이 일, 이, 삼, 사 등 숫자를 가리키면 그 숫자에 시를 붙여 한 시, 두 시, 세 시 하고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를 가리키는 짧은 바늘이 숫자와 숫자 사이에 있을 때는 두 숫자 중 작은 숫자를 읽는답니다. 예를 들어 짧은 바늘이 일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작은 숫자가 일이니까 한 시라고 읽고 이와 삼 사이에 있을 때는 작은 숫자가 이니까 두 시, 오와 육 사이에 있을 때는 다섯 시, 구와 십 사이에 있을 때는 아홉 시. 그렇다면 십과 십일 사이에 있으면?
그래요. 열 시. 십일과 십이 사이에 있으면 당연히 열한 시겠죠? 그러나 짧은 바늘이 십이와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열두 시로 읽어야 해요. 열두 시를 지나서 한 시가 있잖아요. 이제 몇 시인지 볼 수 있겠지요? 백이십칠 쪽을 보세요. 첫 번째 문제, 시계의 긴 바늘이 십이 자를 가리키고 짧은 바늘이 구를 가리키고 있는데 몇 시일까요? 짧은 바늘이 시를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아홉 시죠? 여기는 짧은 바늘이 숫자 오를 가리키니까 맞아요. 다섯 시. 그럼 짧은 바늘이 숫자 육을 가리키면 딩동댕 여섯 시. 그럼 마지막 짧은 바늘이 숫자 사를 가리키니까 네 시. 이렇게 하면 되니까 백삼십 쪽까지 풀어본 다음 답을 맞춰보세요. 잘했어요. 그런데 백이십구 쪽을 보면 우리 친구의 하루 생활을 시각과 그림으로 나타냈죠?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에 아침 식사를 하고 열한 시에는 공부를 하고 오후 두 시에 축구를 하고 다섯 시에 집에 돌아와 숙제를 한 다음 밤 열 시에는 잠을 잤군요. 여러분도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을 거라 선생님은 믿어요. 참, 아침부터 낮 열두 시까지를 오전이라고 하고 낮 열두 시 이후를 오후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세요. 이번에는 백삼십일 쪽에 몇 시 몇 분까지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우리 지난 시간 공부 끝날 때 오씩 커지는 수를 공부했었는데 기억나지요? 오씩 커지는 수를 큰 소리로 먼저 해볼까요? 준비, 시작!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육십. 다시 한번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육십.
이렇게 오씩 커지는 수를 공부하면 오 분 단위 시계 공부하기가 너무 편하니까 많이 연습하도록 하세요. 오늘은 시계의 긴 바늘이 육에 있을 때 몇 시 몇 분을 나타내는지 먼저 배울 거예요. 시계의 긴 바늘이 육을 가리키면 삼십 분을 나타내요. 그런데 긴 바늘이 숫자 육을 가리키고 있을 때 짧은 바늘은 항상 두 숫자 가운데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몇 시 삼십 분을 읽을 때는 짧은 바늘이 있는 두 수 중에서 작은 수를 시로 읽어야 해요. 시계를 보고 몇 시 몇 분인지 써보세요. 첫 번째 문제를 볼까요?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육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몇 분? 그래요. 삼십 분이지요? 그런데 짧은 바늘은 어디에 있나요? 네, 이와 삼 사이에 있지요? 이럴 때는 몇 시로 읽는다고요? 맞아요. 두 시. 이와 삼 중에서 작은 수인 두 시로 읽는다고 했죠? 그러니까 두 시 삼십 분이지요? 다음 문제는 짧은 바늘이 숫자 오와 육 사이에 있으니까 작은 수 오를 읽으면 다섯 시이고 긴 바늘이 숫자 육을 가리키니까 삼십 분. 그래서 다섯 시 삼십 분이지요? 여기는 짧은 바늘이 칠과 팔 사이에 있으니까 몇 시? 그렇죠. 일곱 시. 그리고 긴 바늘이 육에 있으니까 몇 분? 맞아요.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 그럼 마지막 문제는 몇 시 몇 분일까요? 오, 제법인데. 맞았어요. 아홉 시 삼십 분. 어렵지 않지요? 이제 백삼십사 쪽까지 스스로 풀어보고 답과 맞춰보세요. 아주 잘했어요. 시계 보기도 별거 아니지요? 오늘 시계의 몇 시를 보는 방법과 몇 시 삼십 분까지 보는 방법을 배웠는데 아직은 완벽하지 않으니까 부모님이랑 연습 많이 해보도록 하세요. 아참, 다음 시간에는 시계 공부 마무리 몇 시 몇 분 보는 방법을 배울 텐데요. 오부터 육 시까지 옷이 커지거나 작아지는 수를 많이 외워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 시계 공부도 아주 쉬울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